안녕. 우리 친구들 예산 시장 와봤어. 오늘 장날인데 내가 예산 시장 살짝 구경시켜줄게.
네? 오, 과자.
예산 오면 이런 과자 있지.
너무 맛있는 거 먹을
옛날 과자 이런 것도 있고, 아까 치면은 우리 장사하는 데고. 그 다음에 있잖아, 예산 시장 가면은 그 저기 뭐야, 요런 과일 파는 데도 엄청 많고, 또 뿐만 아니라 이런 거 고물. 야, 이 중에 하나 잘 건지면은 저기 진품 명품 나갈 수도 있어. 우리 친구들 알지? 하나 나중에 한번 예산 시장 와서 골라봐. 저중에 뭐 북한돈도 있다 하더라고. 그리고 예산시장 저쪽 끝으로 가잖아? 먹을 게 많어. 별거 다 있네. 붕어빵도 있고 호떡도 있고 족발도 있고 저 맞쪽에 저 꽈배기도 있더라고. 근데 찍다가 그냥 덜 찍었어.
있고.
그리고 있잖아, 뭐 있냐면은, 야 보자, 옷도 있어. 우리 친구들 겨울옷 없지. 저기 가서 하나씩 장만하고. 그 다음에 얘는 나한과야.
우와, 신기하다.
얘는 한과가 아닌데 자기가 한과래. 하여튼 안녕.